오늘 방송 오전에 이제 방송 끝내고 왔고요. 오늘 방송에서 다른 무엇보다도 이제 이 아난티하고 이제 그 남북 경협주를 얘기하면서 아난티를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원전 쪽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지난 이데일리TV 안에 들어가 보시면 그 너튜브 안에서 제가 여러 번 원전 관련해서는 두산 에너빌리티, 그다음에 남북 경협주에서는 예전에도 아난티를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 들어서 이제 트럼프도 이 김정은한테 직접 친서를 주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요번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이재명 그 대통령이 이 군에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이상한 쇳소리 나오는 그 대남 방송을 하다가 그거를 이제 중단하고 이 대중음악을 북한의 이제 대중음악을 트는 걸로 바뀌었지요. 그러면서 나름대로 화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남북 간의 대화가 지난 2년여 동안 멈춰 있었기 때문에 다 새로 이제 남북 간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이 남북 간에 다시 한번 이제 그 남북 경협이 재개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일단 뭐가 됐든 간에 개성공단과 금강산관광은 계약 기간이 약 한 지금 아직 15년인가 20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금강산관광과 이 개성공단을 재개하려는 움직임이 있을 것이고, 특히나 이 개성공단 같은 경우 우리가 한 10여 년 동안 숙련공으로 이 친구들을 막 그 북한 사람들을 우리 한국 기업인들이 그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직접 기술을 가르치고 해서 숙련공을 만든 인력들입니다. 근데 이 인력이 한 10년 동안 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도 다시 좀 재교육을 해야 되고, 그 10여 년 동안 그 개성공단이 막히면서 공장 기계들도 많이 녹슬었죠. 그래서 이 녹슨 기계들도 또 이제 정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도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북한의 이 새로 이제 이 설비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또 유엔에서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엔 제재에 대해서 이 남북 내부의 민족 내부의 문제라고 해서 남북 간의 이제 경협을 예외로 인정해 주는 거를 다시 한번 이 유엔에서 이제 이 예외 조항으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개성공단도 재가동할 수 있고, 특히 북한에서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 금강산 관광이죠. 근데 지난번에 금강산 호텔도 폭발하고 해가지고 기본적인 기반 시설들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이제 가서 이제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금강산 호텔도 새로 짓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때는 예전에도 이제 호텔이 없어서 큰 배를 이제 용선을 해서 이제 그 그 뭐라 그러냐, 먹고 자고 하는 호텔을 아예 배 안에 갖고 다니는 그 배를 통해서 이제 낮에는 금강산 관광하고 잠은 배에 들어와서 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당분간은 그런 식으로 금강산 관광을 할 가능성이 크고, 그 무엇이 됐든 간에 아난티는 이미 금강산의 호텔과 리조트, 골프장을 갖고 있었고, 또 이게 그것만으로 해도 아난티의 기업 가치가 굉장히 올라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것도 이제 계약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난티도 금강산 그 호텔 앤 리조트를 다시 한번 오픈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되면 아난티 같은 경우는 기업 가치가 굉장히 올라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난티 주가가 지금 제일 먼저 남북 경협 중에 먼저 치고 나가는 이유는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북한도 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금강산 관광 같은 경우는 북한이 일방적으로 달러를 벌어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개성공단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단을 열고 사람들을 숙련공으로 이제 교육을 시켜야만 생산 물자가 쏟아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기업들도 예전에 한번 그 남북 간의 관계가 나빠져가지고 쫓겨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정부의 화답을 받고 이 개성공단에 들어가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개성공단은 이 금강산 관광보다는 늦게 시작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먼저 아난티가 치고 나가는 거고 장기적으로는 개성공단 관련주들도 치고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아난티가 먼저 치고 나가는데, 이 아난티가 이 지금 오늘 뭐 20몇 프로 급등했다고 해서 이게 그냥 한 번 급등하고 말 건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관심권에 놓고 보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개성공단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원전 쪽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나라의 원전 산업 중에 이 주기기, 원자로를 독점해서 만드는 업체예요. 그래서 국내에서 원전을 개발한다, 건설한다 하면 묻지도 따지도 말고 두산에너빌리티를 사야 됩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주력 사업이 원전 사업이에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런 원전 사업에서 돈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 이제 이 그 두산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발전기도 개발을 했어요. 독자적으로 발전해서 전 세계 몇 개 나라가 못 만드는 그 가스터빈 발전기를 만드는데요. 이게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그래서 사우디나 이런 쪽에서도 그건 조 단위로 이제 수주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바닷물을 정화해서 이 먹는 물을 만들어내는 이런 사업도 하고 있어요. 이게 중동에서 굉장히 큰 사업인데요. 이런 쪽에서도 수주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두산에너빌리티는 굉장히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주력 사업이 원전이라는 부분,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되죠. 그래서 원전 쪽에서 수익이 나고 있고 그 원전에서 나는 수익을 갖고 이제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확실하게 주가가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5만 원 정도 올라왔다고 해서 아 이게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고 그러면서 수익을 내기 시작하는데 이게 엄청날 거예요. 왜냐면 주력 사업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익 면에서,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부분을 미리 주가에 선반영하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투자 픽에서 오늘의 픽에서 이제 삼성 SDI를 말씀드렸는데요. 삼성 SDI는 LG 엔솔 다음에 뭐 우리나라의 3위 업체라고 그러지만 SK온 다음으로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 하지만 삼성 SDI가 갖고 있는 기술력은 대단한 게 많죠. 요번에 이제 원통형 그 배터리를 국산화한 거, 이것도 대단한 거지만 이게 이제 4680 굉장히 대형 원통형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완성을 해서 양산을 태우고 있고, 이 양산탄 물량을 현대차에 우선 제공을 하겠지만 이 부분은 이 테슬라도 굉장히 원하는 거예요. 이 테슬라의 주거래처인 이거 일본의 이 배터리 업체가 이 원통형 배터리를 그 수율 좋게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테슬라 쪽에 이제 삼성 SDI가 원통형 배터리 4680을 납품할 수도 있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당장은 전기차 배터리가 이제 전기차 캐짐 때문에 이 판매량, 생산량 자체가 줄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사업 다각화 차원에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쪽을 이제 확대하고 있는데요. 삼성 SDI는 에너지 저장 장치 관련해서 미국의 넥스트라 에너지 쪽하고 그쪽에 한 1조 원짜리 계약을 맺었고요. 그다음에 테스트볼트라고 해서 독일에 있는 이 ESS 업체인데요. 유럽에서 EU에서 가장 큰 업체입니다. 그 업체랑 계약을 맺어서 장기적으로 유럽에 이제 ESS 시장 발판을 마련했어요. 이걸로 삼성 SDI는 기본적으로 이 전기차 캐짐 현상 때문에 줄어든 전기차 배터리 줄어든 물량을 ESS에서 채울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SDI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이 말은 삼성 SDI 실적이 지금이 가장 낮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삼성 SDI에 대해서 지금 삼성 모기업, 삼성전자나 이런 쪽에서 1조 6천억을 유상 증자해 줬습니다. 그 말뜻은 삼성 SDI가 앞으로 장사를 잘 할 건데 잘하는 그 삼성 SDI를 위해서 돈을 벌 수 있게 뭐 자본을 먼저 넣어준 것이죠. 그런 면에서 삼성 SDI 실적이 앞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삼성 SDI가 새로운 새 출발을 하기 위한 출발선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4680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을 이제 시작했는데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현대차와 기아에 우선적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 저기 그 테슬라 그쪽에서도 이 4680 원통형 배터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생산량이 신차 모델들이나 이런 쪽에 채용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그 전고체 배터리 샘플을 이제 양산을 태워서 테스트 양산이죠. 하고 이걸 고객사들, 잠재적 고객사들, 현대차나 기아 또 테슬라 이런 데다가 돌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양산 승인을 받으면 곧바로 양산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성 SDI는 전고체 배터리를 내년, 빠르면 내년에 양산을 태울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봐주셔야 되고, 삼성 SDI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만든 배터리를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그 에너지원으로 납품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말뜻은 이 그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이 삼성 SDI의 배터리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로봇 배터리는 전기차 배터리와 함께 가장 큰 시장을 구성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배터리 쪽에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그런 쪽에서 삼성 SDI가 가장 먼저 치고 갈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삼성 SDI의 주고객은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로봇을 양산을 이제 태우게 되면 그 태운 양산 로봇에 모두 삼성 SDI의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아까 방송 시간이 짧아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건데 이 로봇 배터리 분야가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전기차 배터리만큼 굉장히 큰 시장인데 이쪽 시장을 삼성 SDI가 먼저 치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SDI는 지금 1조 6천억을 증자해준 지금이 가장 쌀 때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제분이 중고등학생이 있다면 자제분들 대학 등록금을 미리 마련한다 생각하시고 삼성 SDI를 편입을 하시면 삼성 SDI가 나중에 자녀분들 이 등록금을 마련해 줄 겁니다. 그만큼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이죠. 앞으로 삼성 SDI를 먹여 살려줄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양산이 될 체제가 준비가 돼 가는 과정에서 지금이 가장 쌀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을 잘 봐주시면 충분히 이 삼성 SDI에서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지금은 좀 분할 매수해서 최대한 이 매수 단가를 낮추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삼성 SDI에 대해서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티 안 나게 분할해서 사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 삼성 SDI가 왜 나중에 한 1년, 2년 후에 왜 지금 김태훈이라는 사람이 이 삼성 SDI에 대해서 그렇게 자녀분들 대학 등록금을 위해서 미리 좀 사두어라 라고 말했는지 이제 깨닫게 되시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